일단 그 상산고만의 어떤 특성은 당연히 있다고 할 수 있고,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지원 동기를 이제 이야기할 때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, 이 건학 이념이라든가 이 학교를 세울 때 우리 그 설립자 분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학교를 설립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고, 내가 과연 왜 이 학교에 지원했을 때 이 학교에서 나를 뽑아줘야 되는 그런 이유가 있는지 한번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이 학교 건학 이념, 그 다음에 학교가 가지고 있는 교육 어떤 철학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특목 자사고 같은 이 학교들이 거의 뭐 비슷한 듯 보이지만은